화천이 올겨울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이 캠페인은 산천어 축제의 도시 글로벌 화천군과 함께합니다.
네, 뭐든 함께하면 즐겁습니다. 노래는 더 그렇죠. 함께 배우면 더 알차고 함께 부르면 더 즐거운 가수 박상운과 함께하는 차차차 노래교실. 오늘도 박상운 씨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네.
자, 잠시 TVN 긴급 제보가 들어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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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수영로 장대골 삼거리에서 수영교차로 방향으로 광안 사거리 지난 가차로에 승용차 2대의 추돌 사고가 났다고 김경곤 통신원 알려왔으니까 일대 지나가시는 분들 참고하셔서 안전하게 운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노래 또 배워봐야 되는데 제가 지금 악보를 딱 받았거든요.
네. 네, 네, 네.
요거 많이 들은 노래예요.
아, 이 노래는 뭐 너무 많이 솔직히 가르칠 게 없어요.
<laughs>
근데 제가 선곡을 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만 살면은 진짜 사랑하는 마음으로만 살면은 방금 사고 제보도 있었지만 어차피 사고 난 거는 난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서로 막 이렇게 싸우시는 것보다 서로 조금 양보해서 그 양보를 하면 금방 싸우면은 오래 갈 거예요, 분명히.
해결할 수 있는 방안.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뭐 세상 모든 일들을 그런 어떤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면은 좋은 일만 계속 자기한테 생길 거라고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지면서 이제 예, 네, 네.
그러니까 오늘 이제 그 우리 박상운 씨께서도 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저를 <laughs> 가르쳐 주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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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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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이걸 가르칠 게 없어요.
못해도 못해도 야단치지 마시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실천을 하셔야죠.
<laughs> 근데 악보를 보면 이렇게 됐어요.
<laughs> 네. 네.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건 없을걸. 사랑받는 그 순간보다 흐뭇한 건 없을걸. 사랑의 눈길보다 이렇게 밋밋하게 부르는 것보다 처음부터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건 없을걸.
네.
이거 별거 아니거든요. 세상에서 이제 말 한마디를 잘한다는 거는 진짜 별거 아니잖아요.
네. 네.
야, 너 왜 그래? 왜 그래요? 이런 거랑 다 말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노래도 그렇다고 보면 돼요.
네. 네.
사랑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보다 요거보다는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건 없을걸.
마 마보다 사
사랑받는 그 순간보다 흐뭇한 건 없을걸.
이걸 너무 또 강조하려고 하면 노래가 이상해져요.
네.
굉장히 불편해지고 이런 노래들은 요즘 뭐 회식 자리 있는 데 가면 전부 이제 뭐 이제 성인 가요 뭐 요즘 젊은 아이들도 성인 가요라니까 그런 게 많잖아요. 너무 자극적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노래들을 선곡을 많이 하지만 이런 노래라면 이 반주가 보면 처음에 짜짜짜라짜라짜라짜라짜짜 이런 반주가 옛날 반주치고 굉장히 좀 신선하면서 신나는 반주거든요.
네.
이런 노래도 한번 배워서 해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한번 더 해볼게요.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건 없을걸. 사랑받는 그 순간보다 흐뭇한 건 없을걸. 사랑의 눈길보다 정다운 건 없을걸. 스쳐닿는 그 순간보다 짜릿한 건 없을걸. 여기서부터 조금 혼자선 알 수 없는 야릇한 기쁨 천만 번 더 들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포인트가 여기는 여기에요. 혼자선 천만 번 이게 굉장히 사랑해 이런 부분들 굉장히 중요해요. 예.
사랑해.
혼자선 알 수 없는 야릇한 기쁨 천만 번 더 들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사랑하는 마음보다 신나는 건 없을까. 밀려오는 그 마음보다 포근한 건 없을걸.
네.
하셨던 걸 메모하셨죠? 우리 이 노래는 너무 다 잘 아는 노래이기 때문에 태연 씨 혼자 한번 해볼게요.
네. 사랑하는 마음보다,
이게 처음 가르쳐 사랑하는 마음보다 이렇게 다시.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건 없을걸.
그렇죠? 더 좋은 건 없을까
사랑받는 그 순간보다 흐뭇한 건 없을걸. 사랑의 눈길보다
보다 정다운 건 없을걸.
스쳐다는 그 손끝보다 짜릿한 건 없을걸. 혼자선 알 수 없는 야릇한 기쁨
천만 더 강하게.
천만 번 더 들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사랑하는 마음보다 신나는 건 없을걸. 밀려오는 그 마음보다 포근한 건 없을걸.
포근한 건 없을까. 여기 하다 보면 태연 씨도 같은 부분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거든요.
네.
그 곡을 강하게 <laughs> 하라고 해도 안 된 분은 참 안 돼요. 근데 그건 너무 이제 노래가 제가 항상 얘기해서 가수는 잘해야 되지만 배우는 분들은 그냥 즐거우면 된다.
네. 음?
이런 얘기 많이 해주셨잖아요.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 부분도 보면 혼자서 <clears throat> 키를 좀 바꿔가지고요.
사
혼자선 알 수 없는 야릇한 기쁨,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해요. 혼자선 알 수 없는 야릇한 기쁨,
천만 번 더 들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이 노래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밋밋하고 너무 많이 아는 노래들이거든요.
네.
처음에 태연 씨가 제가 이렇게 해야 된다고 했는데도 보면 사랑하는 마음보다 사랑하는 마음보다 이렇게 하라고 그랬는데 사랑하는 마음보다 이렇게 하셨거든요.
사랑하는 예.
그런 악센트들이 강약이 조금 있어주면은 훨씬 더 노래의 맛이 살아난다는 얘기입니다.
네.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조금 더 태연 씨 높여가지고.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건 없을걸.
좋아요.
사랑받는 그 순간보다 흐뭇한 건 없을걸. 사랑의 눈길보다 정다운 건 없을걸. 스쳐다닌 그 손길보다 짜릿한 건 없을걸. 혼자선 알 수 없는 짜릿한 기쁨. 천만 번 더 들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사랑하는 마음보다 신나는 건 없을걸. 밀려오는 그 마음보다 포근한 건 없을걸. 포근한 건 없을걸.
한 번 더 좀 더 지적을 하면 뭐냐면 여기 부분을요.
예.
사랑하는 끊어주세요. 사랑하는 사랑하는 이 좀 길어지거든요.
네.
태연 씨 같은 경우에는 사랑하는 맘보다 더 좋은 건 없을걸.
마.
사랑받는 그 순간보다 흐뭇한 건 없을걸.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맛이 살아날 것 같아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시간 있는데.
네.
네, 한번 해볼게요. 네. 꼭 끊어주는 <clears throat> 강조죠, 그죠? 끊어주는 강조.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건 없을걸. 사랑받는 그 순간보다 흐뭇한 건 없을걸. 사랑의 눈길보다 정다운 건 없을걸. 스쳐다닌 그 순간보다 짜릿한 건 없을걸. 혼자선 알 수 없는 야릇한 기쁨. 천만 번 더 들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사랑하는 마음보다 신나는 건 없을걸. 밀려오는 그 마음보다 포근한 건 없을걸. 포근한 건 없을걸. 딴, 짠.
여기에 얘가 굉장히 잘 돼준 얘가 하나 있어요.
네.
네, 틀린 애예요. 제가 생각할 때는 박자대로 하는 건 맞아요.
네. 네.
근데 여기 보면 천만 번 더 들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끊어줬으면 좋겠어요. 태연 씨는 계속 사랑해 방금 이렇게 해주셨거든요.
네. 네.
사랑해 할 때도 보면 그러면 쭉 끊어줄 거의 이제 노래에 보면 그렇게 박자대로 끊어주는 게 거의 없어요. 이제 박자는 되어 있지만 그러니까 끊어주는 어떤 그러니까 박자가 지금 여기 보면 8박자나 되잖아요.
네네.
그렇게 계속 뺀다면 사랑해 <laughs> 너무 안 좋은데 사랑해 사랑하는 맘보다 여기도 보면 태연 씨가 지금 끊어주는 어떤 부분들이 좀 안 되고 있어요.
힘들죠. 하나, 둘, 셋, 넷. <laughs> 네.
사랑하는 맘보다 더 좋은 건 없을걸 이런 노래. 네네.
알겠습니다. 잠시 그럼 전하는 말씀 나가는 동안 제가 연습 더 하고 있을게요.
네네. <laughs>
부산교통방송입니다.
엔젤피스 예술단. 여기 세계 평화를 전파하는 작은 천사들이 있습니다.
엔젤피스 예술단의 순수한 몸짓에서 만들어내는 감동적인 기교와 향연은 우리 모두가 꿈꾸는 평화롭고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엔젤피스 예술단을 만나보십시오.
제가 이거 이어폰 잭을 이렇게 꽂으면 제가 말하는 게 안 들려요. 이렇게 중간에 광고 나갈 때 하는 말이 안 들리거든요. 이 인사를 일일이, 아이고, 김인규 선생님 오늘 1등 하셨네. 우와, 이가열로님 2등 하셨고, 와, 김각시님 안녕하세요. 그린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손명희 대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큰 빚이 갚아도 갚아도 끝이 없어요.
독촉 전화일까봐 벨소리만 들어도 깜짝깜짝 놀라요.
저희 이대로 괜찮을까요? 행복하기만 했던 정훈 씨 가족은 정훈 씨의 갑작스런 실직으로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빚 아직도 끙끙 앓고만 계신가요?
신용회복위원회와 상담하세요. 맞춤형 채무조정 지원을 통해 상환유예, 채무감면, 분할 상환으로 새로운 희망을 찾아드립니다.
신용회복위원회 전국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캠페인은 신용회복위원회와 함께합니다.
희망으로 가는 번호 16005500.
네, 시내도로 상황, 날씨 정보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김소영 캐스터.
네, 대리운전은 역시 트리콜 333-3333. 대리운전의 대명사 트리콜 대리운전과 함께하는 30분 교통정보입니다. 현재 전반적으로 무난한 주행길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동서고가도로는 시 외곽 쪽으로 진양나들목에서 주례 가는 길로만 서행 흐름 남겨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번영로는 도심과 시 외곽 양방향 교통량만 꾸준할 뿐 지체로 인한 불편 없겠습니다. 황령대로 남천동 쪽으로는 황령터널에서 유진화학 삼거리 가는 길 이동량 꾸준하고요. 주변 도로인 남구 수영로 1호는 앞서 장대골 삼거리에서 수영교차로 방향 광안 사거리 지난 가차로에 승용차 2대에 간 추돌 사고 났습니다. 현재 처리 중에 있지만 여파받으면서 뒤쪽으로 지체되고 있으니까요. 주의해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 중앙대로 이용해서는 삼정교차로에서 서면교차로 방향으로 지체되고 있습니다. 한용주 통신원 제보 전해왔습니다. 이어서 날씨 정보입니다. 오늘 부산은 낮 동안 포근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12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평년보다 높은 기온 보이겠는데요. 다만 차츰 찬바람이 강해지면서 하루하루 기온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토요일 부산 아침 1도에서 출발하겠고요. 다음 주 절기상 입춘인 화요일에는 영하 2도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 계속해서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끝으로 현재 부산의 평균 기온은 12.5도입니다. 지금까지 대리운전은 역시 트리콜 333-3333, 대리운전의 대명사 트리콜 대리운전과 함께하는 30분 교통정보였습니다.
네, 오늘 사랑하는 마음 김세환의 노래 차차차 노래교실 우리 박상훈 씨에게 배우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악보에서는 요 뒷부분이 네 박자를 더 이렇게 끌어주시잖아요.
네. 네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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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박자 네 박자를 그것도 기교인 건가요?
네. 아, 그건 아니고요.
네.
이게 어떤 뭐 사랑받는 그 순간보다 흐뭇한 건 없을걸. 거의 다 제가 박자대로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박자대로 길게 하는 거는 보니까 어떤 슬픈 노래에서 쭉 이렇게 격정의 어떤 부분들이 있었죠.
네.
쫙 빼주는 부분이 있을 때는 그런 박자대로 가지만 이런 빠른 노래들은 거의 박자대로 안 가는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끊어주는 강조 노래가 더 어떻게 보면 쭉 빼주어서의 어떤 강조보다는 끊어주는 강조가 더 신나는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런 느낌들이에요.
네.
네.
네. 아, 우리 1750님께서 흥얼 흥얼 그냥 부르던 추억의 노래였는데 너무 좋아하는 노래를 배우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laughs>
가르치신 대로 따라 부르니까 정말 맛있는 노래가 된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댓글 남겨주셨고 우리 8510님께서는 <laughs> 음반 내라고 저에게 혼자 내기 부담스러우시면 이병호 씨랑 듀엣으로 같이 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는 괜찮지만 이병호 씨가 좋다고 할지 그걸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박상훈 씨 저 코러스로 어떻게 음반 내실 때.
네. 아, 네. 한번 해보는 거로 뭐 <laughs> 굳이 뭐 팔라고 하는 거 아니면 뭐 괜찮아요.
네. <laughs> 네.
<laughs>
<laughs> 아니, 코러스라니까요. 네. 네.
제가 이제 두 부분을 말씀드릴 텐데요.
네.
아까 보니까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건 없을걸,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건 없을걸 끊어주라고 했는데 조금 안 끊겼던 부분도 있고요. 마지막에 보면 사랑해 박자대로 더하면 재미없다.
안 된다.
사랑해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건 없을걸, 이렇게 끊어서 한번 유의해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네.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건 없을걸. 사랑받는 그 순간보다 흐뭇한 건 없을걸. 사랑의 눈길보다 정다운 건 없을걸. 스쳐닿는 그 손끝보다 짜릿한 건 없을걸. 혼자선 알 수 없는 야릇한 기쁨, 천만 번 더 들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사랑하는 마음보다 신나는 건 없을걸. 밀려오는 그 마음보다 포근한 건 없을걸. 포근한 건 없을걸.
또 어디가 안 되냐면요. 그 부분을 이제 톡 이렇게 통 통 이렇게 통 이렇게 튕겨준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보면 사는 잘 끊어주셨는데 더 좋은 건 없을 거니 잘 더 좋은 게 좀 길어져요.
네. 네. 음?
그런 부분은 어떻게 보면 툭 던진다 생각하고 사랑하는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건 없을, 더 좋은 건 없을걸.
더 좋은 그렇죠. 되잖아. 그렇죠. 아 잘하는구만. <laughs> 왜 안 됐을까?
<laughs> 더 좋은 건 없을,
<laughs> 그런 거 턱 던지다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건 없을 거.
더 좋은 건 그러니까 이게 노래가 안 되면 제가 지금 손으로 던지고 있잖아요.
그죠? 네. 아 굉장히 중요해요.
더 좋은 건 없을걸.
저번에 한번 우리 가끔씩 얘기한 적이 있을 말이 뭐냐면요.
네.
노래 완성은 몸짓이라고 얘기한 적이 있어요. 제가 분명한 거.
네.
그죠? 들은 적이 있죠.
네네. 있어요.
노래 완성 몸짓이라고. 안 되면 몸이라도 이렇게 진짜 녹음을 하다 보면 요런 한 두 마디가 한 시간을 해도 안 될 적이 있어요.
<laughs> 네. 어.
그 작곡자의 그 어떤 이제 왜 그러냐면 음반으로 남기면 천년만년 가야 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남기 때문에 작곡자의 어떤 의도대로 안 되면 그 한마디 두 마디를 한 시간 두 시간 할 때도 있어요.
남죠. 계속해서 남죠. 음?
그런 느낌들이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방금도 이렇게 더 좋은 거는 던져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더 좋은 건 없을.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만 더 하고 마치는 거로. <laughs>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건 없을걸.
좋아요.
사랑받는 그 순간보다 흐뭇한 건 없을걸. 사랑의 눈길보다 정다운 건 없을걸. 스쳐다는 그 손끝보다 짜릿한 건 없을걸. 혼자선 알 수 없는 야릇한 기쁨, 천만 번 더 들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사랑하는 마음보다 신나는 건 없을걸. 밀려오는 그 마음보다 포근한 건 없을걸. 포근한 건 없을걸.
아, 태연 씨가 쭉 그 부분이 계속 안 됐거든요, 처음부터. 근데 이 몸짓으로 그거를 극복하셨네요.
네.
<laughs> 몸을 쓰세요.
여러분들 노래하시다가 안 되면 몸으로 이렇게 하시면 그게 그 감정이 그대로.
<laughs> 그렇죠. 도움이 되죠. 네, 네.
네. 저희도 왜 얘기를 하다가 손이라든가 이렇게 그 제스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아, 네. 네.
그런 것도.
가수분들도 보면 굉장히 몸을 많이 쓰는 분들이 더군다나 보면 아모르 파티의 김연자 선생님 같은 경우는 몸을 진짜 많이 쓰시거든요, 보면요.
예. 네. 그렇죠.
네, 네, 네.
<laughs> 이렇게 갑자기 노래는 안 나오고 그 부분만 막 떠올라요.
<laughs> 네, 몸을 진짜 많이 써요. 네. <laughs>
그래요. 오늘 이렇게 또 사랑하는 마음 김세환 씨의 노래 또 박상운 씨에게 포인트 포인트 잘 짚어서 배워봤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